우리는 살아가면서 상처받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상처받고 싶지 않지만 누구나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더욱더 심한 상처를 받지만 내색하지 못하고 살 때도 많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다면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 마음의 근육이 너무 약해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타인에 의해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내 마음의 근육을 키우거나 내가 상처를 받지 않을 정도로 타인과 적당한 거리를 두면 됩니다. 그리고 꼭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바로 나 자신이 누군가에게 상처 준 적이 없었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정작 나는 상처를 주면서 상처받았다고 억울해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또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는 약간의 거리를 두고 진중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말투와 농담을 삼가하세요. 내가 너무 순진해서, 내가 너무 고분고분해서, 내가 너무 가벼운 사람이라서 상대방은 나를 무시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내가 만약 자주 상처를 받는다면 당신은 지금 스스로에게 방패를 만들어야 합니다. 진중한 성품의 사람이 되어 나를 무시하지 못하게 하던지, 나를 건들면 막 쪼아주는 싸움닭이 되던지, 아니면 정말 차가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만 상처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상처받아서 똑같이 상처를 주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도 어떻게 상처를 치유해야 할지 모르면서 똑같이 상처되는 말로 공격한 건지도 모릅니다. 내가 상처받은 것도 마음이 아프지만 상처받은 모두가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 만약 심한 상처를 받았다면 나 자신을 위로하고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내 마음의 근육을 키워보세요.
나무가 성장하려면 적당한 거리를 둬야 하는 것처럼 사람과도 적당한 거리가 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상처받았다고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 같이 노력해요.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